차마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한동훈이하고 호명하시면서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고 하셨습니다.
저 곽종근 장군님이 어떻게 기억하신 건지 잘 모르지만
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자 곽종근 증인신문 녹취서 백팔 쪽 제시하겠습니다. 곽종근 사령관은 이 법정에서 피고인이 당시 모임에서 한동훈 등 일부 정치인을 호명하면서 당신 앞으로 잡아오라고 그랬다. 대통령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고 하셨다는 취지로 증언을 했는데 증인도 당시 피고인의 이와 같은 발언 들은 적 있나요?
대통령께서 많이 십일월 때는 더 술을 많이 드셔서 거의 몸을 못 가눈다는 생각을 제가 들 정도로 많이 드셨는데, 내가 살다 보면 나는 꼭 배신당한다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상당히 대통령님이 부하 앞에서 배신당한다는 얘기를 하면 약간 불편하지 않습니까? 왜 저렇게 마음이 힘드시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, 그때 저 분의 이름을 호명을 하셨어요. 저 곽종근 장군님이 어떻게 기억하신 건지 잘 모르지만 그런 상황이었으면 저도 제가 술도 안 마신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뚜렷할 텐데 그러진 않았었던 기억이 납니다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